하고 안아주세요. 자, 우리 엄마가 사랑해. 옳지, 너도 사랑해요. 잘했습니다. 자, 이제는 우리 다리 쭉 펴고 앉아서 우리 스트레칭 한번 해볼게요.
쭉쭉쭉 스트레칭.
자, 우리 활활. 옳지. 활활. 자, 우리 앞으로 쭉. 만세. 한 번 더. 후. 만세. 다리 들고. 자, 우리 여보세요.
여보세요?
자, 둘. 자, 우리 여보세요. 자, 우리 앞으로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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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자, 우리 옆으로. 반대로. 자, 우리 나비처럼. 훨훨. 자, 우리 앞으로. 훨훨 나비가, 훨훨 나비가, 훨훨. 옳지.
하나,
자, 우리 옆으로. 쭉. 그렇지, 잘한다. 반대로 쭉. 자, 우리 옆으로. 헤엄쳐요 날아가요. 자, 우리 엄마가 아빠가 안아주세요. 최고. 자, 얘들아, 우리 오늘은 줄서기 매트 없이 바로 와서 굴러보도록 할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앞으로 오세요.
친구들 줄을 서볼까요?
어서 와. 안녕하세요.
차례차례 예쁘게 주는 친구들 줄을 서볼까요?
시. 자, 어서 와. 그렇지. 자, 어서 와. 어서 안녕하세요.
차례차례 예쁘게 주는 친구들 줄을 서볼까요?
일어나, 줄 일어서. 일어나. 안녕하세요. 그렇지. 자, 우리 안녕하세요.
친구들을 밀면 안 돼요.
옳지. 자, 어서 와.
주는 친구들 줄을 서볼까요?
안녕하세요. 옳지. 어서 와. 그렇지.
친구 어깨 손을 올려요.
안녕하세요.
주는 친구들 줄을 서볼까요?
그렇지. 어서 와.
잘했어요. 멋져요. 주는 친구들 줄을 서볼까요?
그렇지. 안녕하세요.
참 잘했어요.
어서 와.
정말 멋져요.
안녕하세요. 그렇지. 자, 안녕하세요. 아유, 잘한다. 어서 와. 안녕하세요.
이야, 신나는 구르기 시간이다.
그렇지. 어서 와. 그렇지. 안녕하세요. 잘한다. 어서 와. 그렇지.
시간이 돌아왔어요.
잘했어. 자, 우리 안녕하세요. 그렇지. 어서 와. 아유, 잘한다. 안녕하세요. 그렇지. 자, 이제 우리 자리로 가서 앉아볼게요.
자, 우리 친구들 너무 잘했습니다. 예쁘게 칭찬해주세요.
잘했어요. 트니트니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자, 박수.
칭찬해주세요.
너무 멋져요.
멋져요.
그렇지. 너무 예뻐요.
예뻐요.
참 잘했어요. 자, 우리 친구 최고!
최고!
잘했습니다. 이제 우리 친구들 예쁘게 앉아서, 자, 우리 다 같이 얘들아 반짝반짝 손. 자, 엄마 아빠랑 같이 반짝반짝 예쁜 손, 머리 위에 손, 머리.
반짝반짝 반짝. 머리 라임이 머리 위에서.
자, 우리 한 번 더. 반짝반짝 예쁜 손, 어깨 위에 손, 어깨.
오, 잘했어.
그렇지, 한 번 더. 반짝반짝 예쁜 손, 배꼽 위에 손, 배꼽.
배꼽 배꼽 싹. 오.
자, 어머니 아버님, 오늘은요 선생님이랑 함께하는 우리 여름학기 일곱 번째 시간. 오늘은 선생님이랑 어떤 놀이 할 거냐면요, 바로 우리 친구들이 구연동화 한 편 들어보는 시간이에요.
와.
선생님이 들려주는 이야기를 듣고 이야기 속 주인공이 되어서 재밌게 놀이로 한번 표현해보는 시간인데요. 자, 지금부터 우리 친구들 바로 선생님한테 이야기를 들으려면 우리 친구들 가까이 가까이 모여 앉아야 된대요. 자, 엄마랑 같이 아빠랑 같이 나와서 이렇게 앞에 예쁘게 옆에 친구랑 붙어 앉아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앞으로 오세요. 음, 자, 앞으로 와서 예쁘게 앉아봅니다. 그렇지. 옆에 친구랑 붙어 앉으세요. 네, 좋아요. 자, 우리 예쁘게 앉아보시고요. 어. 자, 우리 앞에 있는 선생님이 지금부터 우리 이야기를 들려주도록 할 건데, 오늘 우리 친구들이 들어볼 이야기는요, 다 같이 따라할게요. 아기 돼지 삼형제. 한 번 더. 아기 돼지 삼형제. 오늘은 선생님이 아기 돼지 삼형제 이야기 들려주도록 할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 친구들이 이야기 속에 집중을 잘하려면 엄마 아빠가 옆에서 도와주셔야 됩니다. 엄마 아빠가 먼저 우리 친구들한테 전달자 역할을 해주셔야 돼요. 선생님이 앞에 이야기하는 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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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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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됐대. 우리 엄마가 꼭 아빠가 옆에서 아이들한테 이야기 전달해 줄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한 가지 더, 어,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선생님이 앞에서 이야기를 하는데 친구들이 앞으로 나오게 되면 뒤에 있는 친구들이 집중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엄마 아빠가 아이가 앞으로 나오고 싶어 해도 엄마 아빠가 사랑의 안전벨트 꼭 채워주시고요. 아이가 나오려고 한다 그럼 엄마가 아, 아빠가 아이를 안아서 서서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 돼요. 아시죠? 네. 자, 우리 그러면 지금부터 우리 선생님이 이야기를 들려주도록 할 건데, 자, 가장 중요한 거는요, 우리 엄마 아빠의 기대치가 너무 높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어, 선생님이 어, 구연동화 할 때 목소리가 일정합니다. 어, 모든 등장인물의 목소리가 똑같기 때문에 우리 어머니 아버지께서 잘 들어줄 수 있도록 해주셔야 돼요. 자, 우리 그러면 지금부터 선생님이 이야기 속으로 한번 다 같이 똑딱 크게 외쳐보도록 할게요. 자, 다 같이 이야기 속으로. 한 번 더 이야기 속으로.
이야기 속으로 선생님 이야기 속으로.
옛날 옛날 어느 마을에는 엄마 돼지와 아기 돼지 삼형제가 살고 있었대요. 그러던 어느 날 엄마 돼지가 아기 돼지 삼형제를 불러놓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대요. 얘들아 얘들아, 너네도 이제 다 컸으니까 밖으로 나가서 스스로 집을 짓고 살아보렴. 엄마의 이야기를 들은 아기 돼지 삼형제는 밖으로 나가서 집을 짓기 시작했대요. 첫째 꿀꿀이는 이렇게 생각을 했대요. 아, 귀찮아 귀찮아. 나는 움직이는 거 싫어하니까 아주 아주 간단한 지푸라기 집을 지어야지. 하나 둘 셋 뚝딱. 하나 둘 셋 뚝딱. 둘째 꿀꿀이는 어 그래도 나 지푸라기 집은 너무너무 허술한데 나는 그래도 조금 더 튼튼한 나무집을 지어야지. 하나 둘 셋 뚝딱. 마지막으로 셋째 꿀꿀이는 생각했어요. 오, 그러다가 마을에 늑대라도 나타나면 어떡하지? 나는 아무리 아무리 힘들고 아무리 아무리 어, 지쳐도 무튼튼한 벽돌집을 지어야지. 하나 둘 셋 뚝딱. 각자의 집을 지은 아기 돼지 삼형제는 행복하게 살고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마을에 아우 아우 늑대가 나타나고 말았대요. 아우 무서워. 무시무시한 늑대는 첫째 꿀꿀이네를 찾아갔어요. 똑똑똑 똑똑똑. 돼지야 돼지야, 문 좀 열어봐. 안 돼요 안 돼요. 문을 열면 나를 잡아먹을 거잖아요. 안 되겠다. 내가 너희 집을 날려버리겠어. 하나 둘 셋 후. 하나 둘 셋 후. 늑대가 바람을 불자 지푸라기 집은 힘없이 날아가 버리고 말았대요. 너무너무 무서웠던 첫째 돼지는 둘째 돼지네로 도망을 쳤대요. 뒤따라가던 늑대는 둘째 꿀꿀이네 집 앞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똑똑똑 똑똑똑. 돼지야 돼지야, 문 좀 열어줘. 안 돼요 안 돼요. 문을 열면 우리를 잡아먹을 거잖아요. 안 되겠다. 여기에 있는 나무집도 내가 날려버리겠어. 하나 둘 셋 후! 늑대가 바람을 불자 나무집도 힘없이 날아가 버리고 말았대요. 너무너무 무서웠던 첫째 꿀꿀이와 둘째 꿀꿀이는 셋째 꿀꿀이네 집으로 도망을 쳤대요. 뒤따라오던 늑대가 셋째 꿀꿀이네 집 앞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똑똑똑 똑똑똑. 돼지야 돼지야, 문 좀 열어줘. 안 돼요 안 돼요. 우리를 또 잡아먹을 거잖아요. 안 되겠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벽돌집도 날려버리겠어. 하나 둘 셋 후! 한 번 더. 하나 둘 셋 후! 아무리 늑대가 바람을 불어도 벽돌집은 튼튼해서.
꿈쩍도 하지 않았대요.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지? 내 바람에도 무너지지 않다니 아주 튼튼한데? 안 되겠다. 내가 지금 지붕 위로 올라가서 굴뚝으로 들어가야겠어. 늑대는 지붕 위로 올라가서 굴뚝으로 들어가려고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 집안에 있던 셋째 꿀꿀이가 난로에 불을 지피기 시작했대요. 불을 지폈더니 검은색 연기가 굴뚝을 타고 뭉게뭉게 나오기 시작했대요. 그러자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굴뚝으로 들어오던 늑대가 너무너무 뜨거워서 밖으로 뛰쳐나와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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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을 갔대요. 자, 이렇게 벽돌집에 남아있던 아기 돼지 삼형제는 아주 아주 행복하게 오랫동안 살았답니다. 박수! 자, 우리 선생님이 아주 아주 간단하게 우리 아기 돼지 삼형제 이야기 한 편 들려주셨는데요. 자, 지금부터는 이제 우리 친구들이 이야기 속 주인공이 되어서 재미있게 놀이로 한번 표현해보는 시간 갖도록 할 거예요. 자, 먼저 우리 엄마 돼지가 아기 돼지 삼형제한테 밖으로 나가서 집을 짓고 살려고 이야기를 했대요. 자, 우리 첫째 꿀꿀이는 우리 어떤 집을 지었어요?
어떤 집이죠?
지푸라기 집을 지었대요.
지푸라기, 지푸라기.
자, 지금부터 우리 친구들이 아, 첫째 꿀꿀이처럼 지푸라기 집을 만들어 봅니다.
선생님 봐, 지푸라기.
자, 여기 보면 선생님이 지푸라기를 준비했고요.
선생님 지푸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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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푸라기.
선생님이 먼저 집을 대충 지어왔대요. 자, 그리고 여기 보면 선생님이 무시무시한 늑대도 데리고 왔어요. 얘들아 잘 봐. 우리 여기에 있는 우리 어, 지푸라기 집을 엄마랑 같이 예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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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지어보고요. 우리 여기에 있는 늑대가 나타나서 지푸라기 집을 모두 모두 날려버렸대요. 친구들도 예쁘게 날려볼 거예요. 밑에 있는 틈으로 예쁘게 쏙 넣어주시고요. 우리 친구들이 반짝반짝 손으로 잘 봐 얘들아. 하나, 둘, 셋, 가샤! 박수! 예쁘게 우리 친구들이 손으로 집을 날려보고 발로도 예쁘게 우리 친구들이 날려보고 다양하게 한번 날려볼 거고요. 친구들이 집을 날렸으면 우리 엄마 아빠는 옆에서 친구들한테 칭찬 박수 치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요. 자, 우리 요거는 선생님이 가운데 놓아주면 지푸라기 여섯 개, 늑대 하나, 집 하나 예쁘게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선생님이 가운데에다가